여섯 번째 문제.
문제 주세요.
25살 효정이는 미래에 있는 30살 효정에게 어떤 편지를 남겼을까요?
아, 어떡해.
그치요? 아니, 내용이 많지. 뭐 건강하자, 뭐 그리고 뭐 그때도 멋진 음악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. 아니라고? 너의 주변 사람들을 잘 챙겨주고 사랑해줘. 오마이걸 효정이 참 예뻤어. 오마이걸 멤버들과 좋은 추억을 남기면서 30대를 보내렴.
뭐야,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. <gasps> 아, 나 왜 이렇게 멋진 말을 했어? <laughs> 꿈을 이뤘길 바라고 행복한 하루 보내길, 하고 싶은 거 꼭 하고 있어라 <laughs> 라고 했대. <laughs> 그땐 꼭 하고 싶은 거 하고 있어라. <laughs> 아, 내가 그랬다고? 이거 어디서 그런 거야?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 아, 내가 그랬군요. 저 진짜 어디서 그랬는지도 기억도 안 나요. 아, 이거 어렵다. 근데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다, 진짜. 사람이 원래 이렇죠? 헉, 나만 그런 거 아니지, 진짜. 아, 제 생각인데 저희 멤버들 중에 비니는 자기가 한 말을 다 기억하거든요, 거의 대부분. 나중에 비니 오면 이런 게임 해봐요. 진짜 비니는 너무 기억력이 좋고 자기가 한 거에 대해서 그걸 잘 잊지를 않아요. 그래서 비니 가끔 보면 소름이 돋거든요, 비니는. 그 비니랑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진짜 난 모르겠다, 이거. <laughs>
가요? 너 어디가? 그거만 가르쳐 주시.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 언니 이렇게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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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니, 언니 앞으로 가야지. 뭐야? 야, 니가 여기 네 파트야. 이게 너 어디야? 여기, 여기 앞에. 와, 여기 앞에, 앞에. 야, 유아 네 파트야. 그거 나와. 일어서 마냥 좋아.